나는 짐이다. 짐이 짐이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항상 이웃을 사랑하고 보살피고 아껴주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여라.
예, 전하.
음, 그래. 사실 그런 삶이라는 게 이제 평소에도 계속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꼭 해가 다 돼가야 떠들어요.
음, 그렇죠.
연중에는 잘 안 보이나 봐. 힘든 사람들, 어? 힘든 사람들은 일 년 내내 힘들거든. 그때는 뭐 그래. 꼭 연말에만 돕는다고 난리들이지. 뭐.
다들 바쁘잖아요.
하긴 또 어찌 보면은 연말이라도 돕는 게 어디냐 하는 얘기.
맞싸웁니다.
그래, 월이 너도 말로만 그러지 말고 주위에 있는 힘든 사람들 어?
<laughs> 예.
꼭 챙기도록 하라고.
예, 전하.
응. <clears throat> 응? <clears throat> 어라?
음. 네?
너 안 챙겨 너?
예? 뭐를요?
네 주위에.
제 주위요?
네 주위에 힘든 사람 안 챙기냐고 임마.
누구요? 제 주위에 누가 힘든데요?
나.
예?
나.
무슨 말씀이시오?
이게 고세 오명을 까먹고 임마. 네 주위에 힘든 사람 나라고 나 임마.
예?
짐 짐 짐.
예? 전화가요?
그래 임마 빨리 챙겨. 나 짐 죽겠어요 좀 진짜.
아니,
지금 이 나라에서 짐이 제일 힘들어요 제일로 진짜.
아니, 그 무슨 말씀,
심란하고 허전하고 힝!
어?
말도 안 듣고 힝!
응?
관심도 없고 소외됐어. 아 죽겠다. 아 빨랑 짐을 챙기도록 하라.
아니, 전화가 하시고도 참 이게 웃음이 날만 한다는데.
빨리 챙겨.
아, 그래도 소녀가 어떻게, 예?
어떻게 뭘 어떻게 해 임마. 라면이라도 몇 박스 쌓아놓고 사진이라도 찍자고. 요즘 나 사진 많이 고파. 팡팡 터지고 푸탕푸탕 푸탕.
아니,
너 그거 아니? 너무 연속으로 터지면 바짝바짝하고 탁 이렇게 되는 거. 나 그런 거 많이 받았었어. 예전에는 귀찮기만 했었는데 없으니까 그렇게 이게 서운하다.
아휴, 전화.
어제가 성탄절인데 전부 다 기뻐하는 성탄절인데 저기 봐. 저렇게 양말도 대자로 큰 거 걸어놓고 말이야.
어디, 양말이요?
어? 양말이 어.
아니, 저 자루가 양말이었어요?
어 양말형 자루라고 하지.
어휴, 어휴.
저것도 부족했었어요. 작년까지는 저게 막, 막 뜯어졌어. 꽉꽉 쳐다 못해. 누군지 몰라도 선물을 그냥 콱콱 넣어두고 가지고.
어, 근데,
근데 왜 올해는? 왜 올해는 인정이 이렇게까지 메말랐는지. 그것도 갑작스럽게 말이지. 하나도 없고.
어, 응?
힝! 아무도 짐을 안 보살펴. 힝!
응? 황공하옵니다, 전하.
오리 너라도 꼭 짐을 보살피도록 하여라. 응?
전하, 저, 죄송한데, 저, 오늘 제가 소개팅이 잡혀 있어가지고요.
왜?
어머, 어떡해.
아, 이럴 수가.
아, 어떡해.
너 맞아? 평생 없던 소개팅이 왜 하필 오늘이?
어머?
어?
평생 없다니요. 저 두 번째거든요? 웃겨 죽겠어, 정말.
이십 년 지난 거는 무효지 인마. 그걸
힝, 그만해요, 진짜.
부럽디? 힝이 부러워? 그 힝 대사가 부럽디?
힝, 나도 잘할 수 있는데.
아이. 그거 싫은 거 뭐요?
신이요.
나쁜 남자.
힝.
여기가 끝인가 봐요.